카피라, 초기 힌두교의 철학자, 삼크흐야, 마음과 물질의 이중체, 철학체계 정립. 통일원리 강사가 되고 싶다. 세상에 인간으로 태어나 신의 실존을 깨달았고 인간이 가야 할 본향을 알았다는 기쁨보다 더 큰 기쁨이 어디 있겠는가. 문선명 선생님, 감사합니다. 하나님을 부모로 모시며 참 부모님의 지도를 받으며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가르쳐 주셨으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그리고 통일원리는 온 인류의 경전으로 삼아야 할 새 진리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힌두교인은 통일원리를 중심하고 하나 되도록 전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통일원리를 널리 보급해 보겠습니다. 아직도 통일원리를 몰 이해하는 자들에게 무궁무진한 재료를 제공하겠습니다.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. 그리고 힌두교인들 중에서 통일원리와 통일사상의 우수한 강사를 무하마드님께서 모집한다는 공고가 게시되었습니다. 여기에 선정된 사람들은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할 것입니다. 그러나 누가 인정받게 될지 궁금합니다. 그것을 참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온 인류는 한 형제 자매라니 더더욱 감사합니다. 하나님 참 부모님 만세! 카피라 2002년 4월 18일.